양팀의 선수들이 그라운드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충주험멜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이영찬 골키퍼, 김한빈, 김상필, 마우콘, 김용태, 최승호, 쿠아쿠, 김신, 장백규, 박지민, 하파엘 선수가 먼저 그라운드를 밟겠습니다.
자, 이번
부천FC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류원우 골키퍼, 한이훈, 강지용, 이학민, 김진현, 박은익료, 조범석, 김영남, 루키안, 진창수, 이효균 선수입니다.
이제 시작하네요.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오일뱅크K리그챌린지 26라운드 충주험멜 대 부천FC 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좋아요.
네, 루키안 등지면서 돌아서서 슈팅!
루키안. 좋아요.
네. 이학민, 박은익료에게 중앙에서 조금씩 조금씩 공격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툭 쳐놓고 오른발 슈팅!
좋아요. 슈팅까지! 오!
막아냈습니다.
김영남의 멋진 슈팅 그리고 이영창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네. 김상필이 가로막고 있고요. 다시 한번 공을 넘겨받는 루키안, 가운데 김영남. 중앙으로 투입, 모서리 부근에서 톡 찍어 올려줬습니다. 헤딩!
박은익요. 자, 다시 한번.
빗맞았어요. 자, 발리! 6탄 방어 성공합니다. 좋아요.
그렇습니다.
잘 밀어줬습니다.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충주의 역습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가운데로 접근 슈팅 막혔습니다.
김신이 정말 3, 40여 미터를 혼자 파일 선수까지 스피드가 좋으니까요.
오늘은 또 그렇습니다. 전반전 경기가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K리그챌린지 26라운드 충주험멜 대 부천FC의 전반전 0대0이었습니다. 이제 두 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부천FC, 오른쪽에 충주험멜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김도영 선수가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박지민 선수와 그대로 교체를 해주는 모양이죠.
네.
선수 나오고 10번 김도형 선수 들어갑니다.
이학민.
이번에는 어떨지 이학민 그대로 올렸습니다.
좋아요. 자, 김상필에게 길목이 막혔는데 또 올라갔어요.
왼발 헤더 잡아넣고 문기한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문기한!
부천FC도 충주의 골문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데 뚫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학민 크로스 날카롭게 헤딩 빗나갑니다. 충주험멜의 또 하나의 교체 카드인데요. 김정훈 선수네요.
자, 장백규 선수와 교체가 되는데요.
네.
장백규 선수도 오늘 전방에서 자신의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고 많이 뛰어는
오른쪽으로 틀어줬습니다. 조범석. 조범석 크로스 휘어져 들어갑니다. 머리에 걸렸습니다.
좋아요!
발리 그대로 들어갑니다. 스코어 1대0.
자,
가리는 과정 쉽지 않습니다.
네. 김신 선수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지금 계속해서 싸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 기회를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휘슬을 눌렸습니다. 키커 김신입니다.
김신 다가갑니다. 오른발 슛 떴습니다.
김신!
그리고 경기 끝납니다. 현대오일뱅크K리그챌린지 26라운드 충주 험멜 대 부천FC의 맞대결. 부천FC가 드디어 승리에 성공했습니다.
부천 선수.